아키에이지 워가 삼월 이십일일 날 오픈을 하는 게임이고, 먼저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쇼케이스랑 미디어 올라온 거랑 홈페이지 공식 카페 기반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쭉 보.
기존의 아키에이지를 재해석하고 새로이 고민하는 과정을 거쳐
어, 그래픽은 좋다.
공성전, 그리고 바다에서 펼쳐지는 해상전.
내가 말했지, 해상전 있다고. 딱 배 나올 때 알아봤어.
다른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호쾌한 공격 속도와 타격감.
그치?
아키에이지워만의 다양한 컨텐츠로 수많은 유저들이 함께 즐기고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최고의 엠엠오알피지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셀게임즈의 송재경입니다.
어, 재경 대표님.
아키에이지워는 전 세계 이천만 명 이상의 유저에게 사랑을 받은 피씨 엠엠오알피지 아키에이지의 후속작입니다. 피씨와 모바일에서 모두 플레이 가능한 cross platform 엠엠오알피지로 제작되어 seamless open world 속 아키에이지 워의 세계를 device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경험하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픈 월드 자유도 갑.
또한 광활한 open world와 다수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는 만큼 수백 명이 한 화면에서 쾌적하게 전투를 즐기실 수 있도록 최적화에 힘을 쏟았습니다.
렉 없다는 걸 강조 중. 어, 크라켄. 아키에이지 하면 크라켄 쟁이. 이거였지.
아키에이지 원은 원작의 서대륙에서 시작하며 기본적인 세계관을 공유하되 이제
여기서 원래 원작에는 서대랑 동대가 이렇게 붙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한쪽으로 치우쳐져가지고 완전히 동대가 우세한다든지 서대가 완전 우세한다든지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어, 아이온으로 치면 마족, 천족이 이렇게 비등비등한 싸움이 아니라 이런 세력비가 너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번에는 완전히 다 서대륙에서 시작하는 아키에이지 자체의 원래 원작의 그 동대와 서대가 나뉘기 전에 그 에피소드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여러분은 적대 세력이었던 종족 및 이용자들과 <clears throat> 동일한 목적 달성을 위해 한 팀이 될 수도 있고 같은 종족이지만 다른 목적을 가진 대상 또는 길드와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키에이지 원은 엘프, 워본, 누이안, 하리아란, 드워프, 페레 종족이 등장하며 선택 종족에 따라 한손검, 양손검, 단검, 활,
한손검, 양손검, 단검, 활,
지팡이 등 다양한 무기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팡이.
오픈 후에는 서버 내 최강자를 가리는 공성전,
여기 잘 보시면 사람 옆에 펫 따다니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펫이라든지 요렇게 보면 여기 지금 탈 거 타고 다녀 애들.
유저
오딘에 있는 시스템들이 다 있는 것 같아. 탈 것도 있고 펫도 있고 변신도 있겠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realm 던전, 그리고 realm 공성 등을 빠르게 선보임으로써 대규모 전투를 비롯해 더 다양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단은 공성전이 빨리 나온다는 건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안녕하세요.
공성전 같은 게 빨리 나와야지. 아키에이지 하면은 솔직히 떼쟁이거든. 소수쟁보다는 떼쟁이 굉장히 재밌는 게임인데 여기도 그렇게 구현했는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만은 떼쟁이 진짜 재밌어요. 아키에이지는.
다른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호쾌한 공격 속도와 타격감, 이를 통해 완성된 화려한 전투 경험을 이용자분들께 선사해드리려 합니다.
공속이 빨라 보입니다. 변신이 전설 등급인가 모르겠지만
또한 누구나 사용하기 쉽도록 직관적으로 개발된 기술 연쇄 시스템은 빠른 템포의 전투와 어우러져 파고들수록 깊이 있는 연쇄 공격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바다에서 펼쳐지는 함선 전투를
여기서 보면은 배가 나오거든요. 원래 원작에서는 배를 만들려면 재료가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그 재료를 일일이 다 수급을 했어야 됐어요. 나무도 직접 심어가지고 캐고 쾌속선 같은 거는 만들기가 좀 쉬웠는데 무역선이나 이런 큰 전투함을 만들려 그러면은 굉장히 재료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여기는 어떤 식으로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밑에 보면은 일단 재료가 보이긴 하거든요. 파란 색깔 재료. 그리고 요런 거 만드는 거는 또 빨간 색깔 재료가 들어가겠지? 이런 재료를 상점에서 팔지 아니면 우리가 또 이런 거를 구해가지고 재료를 상위 등급으로 올리는 제작을 해가지고 재료, 제작 재료로 들어가는 건지 게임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일단 배의 등급이 요렇게 있습니다. 무역선은 적재량이나 무역 채집, 탐색, 전투 요런 것들이 가능하고 이제 능력치가 올라가겠지. 점점점 배도 커질 거고. 무역선이 있다는 거는 무역도 있다는 건데 무역이 진짜 개꿀잼이거든. 가다가 해적 만나 털리기도 하고 무역선 끌고 가면서 옆에 이제 함대선들이 같이 따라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무역을 지켜야 되니까. 그런 재미도 있었는데 여기서도 그런 해상전이 이루어질지. 요게 이제 함대거든. 전투, 중형 포격함, 지원함 이런 것들을 같이 따라가면서 이렇게 보좌하면서 같이 무역도 하고 전투도 하고 쾌속전 같은 거는 이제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돌면서 이제 적들을 분산시키고 이러는 그런 효과가 있었지. 파란색 배지만은 굉장히 필요한 배지. 도망갈 때 이럴 때.
함선 전투를 통해 새로운 경험, 또 다른 방향성을 선보이려 합니다.
여기 보면은 지도에 물이 있는 공간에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무역을 할 때 걸어서 무역하는 방법이 있었고 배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었고 이랬었어요. 이런 항구들이 거의 이제 무역을 받아주는 그런 도시였다고 보면 되지. 배는 배대로 여기 보면 남은 시간이 세 시간 오십구 분 돼 있잖아요. 이렇게 시간이 길다는 거는 배를 하나 띄워놓고 얘가 도착할 때까지는 육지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인 건지 아니면은 이 시간을 포기하고 배에 타고 있어야 되는 건지 초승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남은 시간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지금 네 시간 걸리네. <laughs> 이런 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재화가 보면은 다이아가 보이고 그 다음에 골드죠. 이거는 게임 안에 골드. 이거는 채집할 수 있는 기운 같은 거 그런 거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명예 주화 같은 거 같아요. 요게 지금 인게임 화면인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포를 쏘면서 지나가고 이제 딱 어떤 배가 와서 포를 막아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구하기 위해 적군의 어뢰를 대신 맞아주는 플레이, 순간 적을 쫓는 플레이 등 전략적 전투를 위한 다양한 변수를 준비했으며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음. 요런 식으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해상전이 난 진짜 기대가 많이 된다.
많은 플레이어가 모여 전투를 펼칠 때마다 새로운 경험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화려합니다.
특정 상태 이상에 빠진 캐릭터에 더 강한 공격을 하는 보스 몬스터를 역이용하는 전략 등 다양한 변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스. 보스가 광역 쓰더라고, 이렇게.
특히 매번 다른 경험과 전략을 드리고자 하는 징조의 틈은 특정 시간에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는 몬스터 웨이브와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고 그 과정에서 획득한 악마의 유물을 특정 엔피씨에 반납하는 씨티에프 컨텐츠입니다. 렐름 공성전은 전 서버군 내 플레이어들이 육상과 해상에서 합동으로 경합을 벌이게 될 것이며 단일 서버 범위를 넘어 서버군 간의 대결, 그리고 더 나아가 국가와 국가 간의 대규모 전쟁 컨텐츠도 고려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 서버가 싸운다는 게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에. 렐름 공성전. 근데 솔직히, 솔직히 형들 여기 봐봐. 아, 아저씨.
다양한 인증,
자, 땅꼬마. 그 다음에 어, 헐크.
엘프의 신비함에서 모티브를 얻었고
그리고 요정인데. 뭐 다 엘프 하겠네. 엘프 게임 되겠네. 누가, 누가 저거 앞에 거 하고 싶겠어. 이거 엘프가 제일 예쁜데.
몬스터 사망 시 신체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거나 훼손되며 물리적인 힘에 의해 바닥을 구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피, 금속, 물, 얼음, 돌, 나무 등 몬스터 바디 질감에 따라 피격 효과도 섬세하게 표현했습니다. 또한 최신 그래픽 기술인 디엘에스에스와 에프에스알을 지원해 고사양 피씨에서 깊이 있는 플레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래픽 직이네. <gasps> 그래픽은 직이네.
원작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야타와 당나귀를 타고 새로운 시대 월드를 탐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야타! 오랜만이네.
저는 카카오게임즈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아키에이지워의 운영을 준비해 나가고 있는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운영 방향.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는 그 세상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로 인게임 및 커뮤니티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등을 통하여 이슈 발생 시 최대한 빠르게 대응하여 아키에이지 워의 세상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소통 잘하겠다.
게임에 대한 접근성을 강화하여 더욱 편하게 게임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플레이가 가능한 링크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고 인게임 정보들이 카카오톡 알림 서비스로 지원될 것입니다.
링크 서비스. 어.
유저분들의 아이템 가치를 중심에 두고 업데이트 및 비엠 등을 고민하겠으며 저희 아키에이지워는 삼월 이십일일 정식으로 새로운 시대의 막을 올립니다.
아이템 가치.
감사합니다.
짜잔, 끝났습니다. 공식 카페를 한번 봅시다. 동시에 오픈이 됐어요. 여기 보면 아, 요 아스티의 공간 여기 가면은 요거 요거 이제 어저께 올라온 것 같은데 뭐 양손검, 한손검, 활, 단검 하는 거 다 똑같은데 지팡이에 힐이 있냐 없냐 이거를 봤는데 힐이 있더라고요. 지팡이의 회복이 녹색 스킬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힐이 있고, 여기 보면 전설 스킬 같은 경우는 무적기가 있고, 그 다음에 영웅 스킬의 피해 감소 스킬, 한손검, 이거는 뭐 한손검의 방패입니다. 똑같아요. 방패, 방어 올라가는 요런 스킬이라든지, 전설 스킬에 보면은 황금빛 결계, 철벽 이렇게 결계 치는 거 있지. 일정 확률로 기절 상태 만드는 거 이런 거 있고. 그래서 저는 지금 고민인 게 한손검을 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한손검 방패를 해가지고 약간 탱커 <laughs> 이번에는 힐러 하지 않고 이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손검 방패를 지금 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그리고 양손검 한번 볼게요. 양손검은 한손검보다는 데미지가 좀 더 좋지만은 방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딸리겠지. 아무래도 방패를 안 들고 있으니까. 양손으로 대검 들고 치는 애들이거든. 대신 힘이 확률로 기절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광범위 공격이 있고, 일정 시간 동안 폭주하는 요런 영웅 스킬 있고, 광역으로 공-, 근접 피해주는 폭풍 가르기 전설 스킬 요런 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활 한번 볼게요. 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할 것 같은 활. 제일 인기가 많겠지? 근데 활에 뭐 은신 같은 건 안 보이더라고요. 일단 원거리 피해주고 폭탄 화살 있고 신의 축복을 해제합니다. 요거 충격 화살. 신의 축복이 아까 그거였나? 지팡이 스킬? 그리고 급소를 노린다. 그리고 요거는 중독 상태 만든다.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검. 단검 공속 대빵 빨라 보이더라고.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클래스 중에 하나인데 단검 들고 쌍검 들고 저는 공속 빠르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독바르기 있고요. 감속 상태. 어둠의 일격 이거 어, 깜깜이, 깜깜이 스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스킬 오픈하고 나니까 이제 어떤 클래스를 할지 딱 정해졌을 거예요. 나는 원래 지팡이 아니면은 뭐 이런 것만 했는데 이번에는 한손검. <laughs> 검방패 들고 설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오딘, 아 오딘이래. 이번 아키에이지에서는 제가 제일 재밌게 한 게임이 피씨에서도 모바일에서도 다 꼽아도 아키에이지였기 때문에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게임인데 재미있을 것 같아요. 해상전도 구현이 되어 있고 그냥 로그인을 하면은 <laughs> 굳이, 굳이 사전 생성 선점으로 안 해도 될 것 같은 닉네임이지만은 메론 키프로사 칠에다가 일단은 생성을 해놨어요. 이거는 서버는 사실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라서 앞 서버보다는 뒷 서버가 그래도 뭐 대결이나 이런 게 좀 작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같이 하시는 분들도 막 올인해서 전재산 다 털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제 쌀먹까진 아니더라도 이게 소과금으로 해가지고 게임을 진짜 즐기자고. 물론 재력이 넘치시면 과금을 해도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또 게임을 즐기는 그런 마탱이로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